그러니까 김태희도 호감을 갖지는 않았을 거예요. 치과의사들은 일단은 큰 여자를 좋아해요. 진짜 눈보다도 이런 걸 먼저 보게 돼요. 안녕하세요. 의사친 치과의사 박종진입니다. 친구들 안녕. 우리는 이제 그런 거를 대학에서 배우는데 보통 일반인들은 사람 얼굴을 볼 때 어디를 먼저 제일 먼저 볼 것 같아요? 보통은 눈을 제일 먼저 보고, 그리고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 입을 먼저 보고. 그런데 치과의사를 조사를 해보면 진짜 입을 먼저 보게 돼요. 진짜 눈보다도 입술 모양 이런 걸 먼저 보게 돼요. 치과의사들은. 그건 직업병인 것 같아요. 치과의사들은 일단은 치아가 좀 이렇게 가지런하고 이런 사람들에게 더 호감을 느끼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. 왜 서-, 연예인들 성형 의혹에 막 휩싸이면은 아, 저 성형 안 했어요, 치아 교정만 했어요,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 많잖아요. 그러니까 김태희도 그 치아 교정 전에 사진 보면은 지금에 비해서 거의 한 육십, 칠십 퍼센트밖에 안 예뻐 보이지 않아요? 이가 변하는 게 상당히 이미지에는 큰 도움을 주는 것 같아요.
처음 만나셨을 때 이쪽에 반해서.
아, 와이프요?
네.
아, 그건 아니에요. <laughs> 치아 모양에 반한 건 아닌데 영향을 미친 것 같긴 해요. 만약에 이렇게 막 치아 모양이 막 이랬으면 호감을 갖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. 처음 만난 우리 와이프는 치아가 굉장히 고른 편이에요. 직업적으로는 입이 예쁜 거보다는 입이 큰 여자를 좋아해요. 치료를 할 때 진짜 만약 어금니를 치료한다, 입 작으신 분들이 있잖아요. 진짜 접근하기가 진짜 어려워요. 아세요 그러면은 아, 아, 아세요 그러면 아 그러면은 정말 치료하기가 진짜 어려워요. 근데 입이 진짜 큰, 크신 분들 있잖아요. 그러면 아 하면 정말 뒤에 어금니까지 다 보이거든요, 한눈에. 그럼 치료하기가 진짜 좋아요. 그래서 치과의사들은 진짜 입이 큰 여자들을 좀 선호하는 게 있어요, 진짜.
저희도 처음 들어왔을 때 입부터 보셨나요?
어, 봤어요. 아니, 다 괜찮으셨, 괜찮으셨고, 약간, 약간 돌직기 약간 있잖아요. 야, 그래서, 야, 아쉽다.
아, 와, 대박이다.
근데 본인은 만족하실 것 같은데, 그쵸? 본인은 불, 별 불만 없죠.
아, 그냥 먹는 데는 지장 없으니까.
네, 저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많아요. 근데 좀 들어가면 훨씬 더, 네, 좀, 좀 더, 여기까지.
네.
<laughs>